안녕하세요, 병알입니다. 혈압의 원인과 합병증, 그리고 필요한 운동, 운동 시 주의할 점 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혈압은 심장에서 이 혈액을 내보낼 때 혈관 벽에 미치는 압력을 혈압이라고 합니다. 고혈압은 레닌 안지오텐신 기전에 의한 체액성 요인에 의해 발생된다고 하는데요. 이 레닌 안지오텐신은 혈압과 세포 외액의 부피를 조절하는 내분비계 경로입니다. 고혈압의 90% 이상은 본태성으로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5에서 10%는 원인이 명확한 2차성 고혈압에 해당합니다. 이 고혈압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본태성 고혈압은 여러 가지 요인이 모여서 고혈압을 일으키는데요. 이 중에서 유전적인 요인, 즉 가족력이죠. 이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흔하다고 하며 그 이외에 노화, 비만, 짜게 먹는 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흡연 등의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자, 앞의 내용을 풀어서 정리를 하면 심혈관 질환의 가족력, 유전이죠. 그리고 흡연, 고지혈증, 당뇨병, 60세 이후 노년층, 남성과 폐경 이후의 여성, 식사성 요인으로는 나트륨, 지방 및 알코올의 과잉 섭취, 비타민, 마그네슘, 칼륨의 섭취 부족, 이것은 식사성의 요인입니다. 그리고 경구 피임약, 제산제, 항염제, 식욕 억제제 등의 약물의 요인, 이렇게 고혈압을 유발하는 이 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고혈압의 합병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고혈압 합병증으로는 심부전, 협심증, 심근경색 등의 심장 증상이 있고요. 신경화, 심부전, 요독증 등의 신장 질환, 그리고 시력저하, 뇌출혈, 뇌졸중, 혼수 등의 뇌신경 증상 등이 있습니다. 소리 없는 죽음의 악마라고 할 정도로 이 증상 없이 신체 검사나 진찰 중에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혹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는 경우는 두통이나 어지러움, 피로감 등의 혈압 상승에 의한 증상을 호소하기도 하고, 코피나 혈뇨, 시력저하, 뇌혈관장애 증상, 협심증 등 이 고혈압성 혈관 질환에 의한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특히 2차성 고혈압의 경우 말씀드린 원인 질환의 증상을 호소한다고 합니다.
있는 경우에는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혈압 때문에 두통이 올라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바로 이 두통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두통이 있으면 혈압이라고 생각하시기 이전에 먼저 두통을 조절해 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가끔씩 목덜미가 뻣뻣하면 혈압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목이 뻣뻣해지고 그로 인해 혈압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목이 뻣뻣할 때는 다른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유산소 운동에 저항성 운동에 복합된 프로그램, 빨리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줄넘기, 에어로빅 같은 이런 유산소 운동 위주로 하면서 그와 동시에 저항성 운동을 하시는 건데요. 너무 무겁지 않은 무게로 작은 아령 같은 이런 기구를 일주일에 2, 3회 정도 하면 좋다고 합니다. 운동하실 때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릴게요. 이 고혈압 합병증이 없다면 운동 전에 특별한 검사를 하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몇 가지 주의사항은 있습니다. 수축기 혈압이 200 또는 이완기 혈압이 115를 넘는 경우라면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은 여러분 우리가 혈압을 재실 때 뭐 100에 80, 뭐 120에 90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숫자가 수축기 혈압입니다. 그리고 뒤에 가는 숫자가 이완기 혈압입니다. 그리고 180에서 110 이상의 혈압인 사람은 유산소 운동과 함께 저항성 운동을 추가하실 때는 반드시 약물 치료를 시작한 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병 과거력이 있거나 가슴 통증, 어지러움이 있는 65세 이상의 어르신을 포함해서 이 혈압 조절이 안 되시는 분들은 운동 계획이 있다면 반드시 꼭 전문의와 상의 후에 시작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상으로 고혈압의 원인과 합병증 그리고 필요한 운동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병아리였습니다.